안녕하세요. 저는 류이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大家好，我是刘以豪，非常开心可以来到韩 国。
네, 한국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요. 그 한국 드라마나 영화 뭐 이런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좀 인상 깊게 보셨던 부분들이 있으신지 또 어떤 작품인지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啊，喜欢的 drama 有好多哦，然后节目的话，《Running Man》，还有《拜托冰箱》。
네, 어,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드라마가 너무나 많고요. 그리고 예능 프로, 예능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런닝맨과 냉장고를 부탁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嗯，拜托冰箱觉得好好笑，然后就觉得每个人冰箱里面都有很多不可思议的东西。
네, 그리고 냉장고를 부탁해 같은 경우에는 볼 때마다 굉장히 재밌고요. 그리고 이 냉장고에 정말 믿을 수 없는 물건들이 굉장히 가득 차 있다는 거를 볼 때마다 느낍니다.
네, 멋지시네요. 네, 멋지십니다.
帅大哟。
네, 네, 멋지시네요. <laughs>